숭이츄!
첫 번째 콜 집에서 잡았고요. 지금 시각은 열 시 십이 분입니다. 고객님한테 한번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네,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서 거기 원하우스로 가면 맞는 건가요? 아, 광명수산 앞에 계신 거예요? 아, 그러면 다 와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어, 계속 여덟 시부터 콜을 잡았었는데, 어, 계속 제오콜 아니면 가격이 되게 맞지 않는 금액들만 있길래 계속 안 잡다가, 아, 오늘도 못 나가나 싶었는데 일단은 잡았고요. 아, 동탄, 뭐 동탄 자주 갔으니까 일단은 좀 늦게 시작해서 오늘 아마도 집에 들어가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첫 번째 콜을 끝내놓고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많이 풀렸네요. 첫 번째 콜 끝냈고요. 지금 시각은 열 시 오십육 분이고요. 운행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어, 이제 또 버스를 타고, 어, 북광장을 가야 되는지 지금 되게 고민스러운데, 일단 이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일단은 대리하는 분들 좀 있는 것 같아서 여기서 좀 콜을 잡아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 뭐 오늘도 남김없이 프로 단독 배정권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여기 넘어가 봐야겠네요. 북광장 가야 되나?
이번 정류소는 반도산 금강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의료시설 부지입니다.
네, 지금 버스 타고 북광장까지 가는 버스를 타고 내려서 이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만 걸으면은 북광장에 오네요. 뭐 이런 거 계속 뜨는데 저희는 오늘 웬만하면 안 탈 거고요. 그리고 버스 타고 오는데 막 아산시 가는 거 막 뜨는, 떠던데 육만 원, 오만 팔천 원. 거기 가면 어떻게 나와야 되죠, 지금?
아, 되게 뭔가 한 콜밖에 안 탔는데 이미 열두 시 조금만 있으면 되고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금 마음 같아서. 아, 그래도 북광장 가서 좋은 콜을 잡아야겠죠? 뭐 지금 좀 생각이 드는 게, 오늘은 계속 동탄에 있으면서 동탄 이, 이도시 갔다가 뭐 셔틀 타고 다시 복귀하고 뭐 이런 식으로 동탄에 계속 있을까, 아니면 북광장 딱 갔는데 수원 가는 콜이 있어서 그걸 타고 또 두 콜만 타고 끝낼까, 막 이런 고민들이 있는데, 뭐 수원 가는 콜이 있겠어요? 있으면은 오늘은 뭐 두 개만 타라는 신의 계시라고 생각하고 뭐 그만할 수도 있는데 별 기대 안 합니다. 일단은 동탄으로, 북광장으로 갈 거고요. 뭐 이런 거 계속 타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만 천 원, 십사 분 운행. 역시나 바로 사라지네요. 지금 계속 고민이 되네요. 어떻게 할지. 일단 북광장으로 가겠습니다. 북광장 도착하자마자 뭐 수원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일단 거리도 고객님하고 되게 가깝고, 음, 일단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어디, 고객님 잘 안 들려가지고 제가 했는데 되게 가까이에 있거든요. 한 삼백 미터 안에 있어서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 네. 네. 아, 네. 지금 엘지전자 제가 지금 보이거든요. 바로 앞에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럼 다 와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한 일, 이 분 안에 갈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바로 여기 엘지 뒤편 주차장에 계시다고 하니까, 어, 일단 수원 가는 콜이어서 너무 좋고요. 도착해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콜 끝냈고요. 어, 내리자마자 뭐 버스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마땅한, <laughs> 마땅하게 집에 갈 수 있는 버스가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걸으면서 한번 콜을 한번 잡아볼까 했는데 또 남광장 가는 콜이 떠서 그냥 잡았습니다. 뭐 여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고요. 고객님한테 일단 전화해야겠죠. 하, 오늘 집에 가긴 틀렸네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거기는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럼 다 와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하... 일단 집에 가는 걸 깔끔하게 포기하니까 마음은 편하네요. 사실 여기 도착해서 버스만 바로 집에 가는 게 있으면 집에 가려고 했는데 없어요. <laughs> 그럼 이제 동탄, 그나마 지금 가는 곳이 동탄 남광장이고, 남광장 가서 또 콜을 잡아야겠죠. 아, 저는 진짜 동탄하고 되게 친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저도 동탄 가는 게 제일 마음 편한 것 같습니다. 사실 그나마 날씨가 오늘 좀 풀렸고 내일은 비 온다고 해서 저는 비 오면 내일 안 나갈 거라, 사실 비 오는 날에 운전하는 거 제 차로 하면 무섭지 않은데 제 차가 아닌 차로 하니까 무섭더라고요. 일단은 이 세 번째 콜 빨리 끝내놓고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콜이 수원이라면 정말 좋을 텐데 힘들겠죠? 세 번째 콜 완료했고요. 어, 운행 시간은 한 이십오 분? 모텔 주차장으로 들어가는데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가는 거라서 좀 빡세긴 했는데 뭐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내리자마자 프로 단독 배정권 사용했고요. 어, 이제 여기서 한 콜 더 타서 음, 일단은 네 콜을 타고 목표 금액까지 채웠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희망사항은. 어차피 집에 가는 건 틀렸으니까. 하... 뭐 집에 가는 걸 포기하니까 마음은 편해지네요. <laughs> 몸은 좀 힘들어도. 일단은 계속해서 남광장에서 콜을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남광장에서 어, 단독 배정 프로 사용한 지 한 사십 분 되어가네요. 뭐 여전히 콜은 거의 없고요. 어, 중간에 서울 가는 택시가 있긴 있었는데 타려다가 글쎄요, 오늘 왠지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긴 하는데 야, 이런 게 거기서 뜨냐. 음, 어쩌면 서울을 가서 이렇게 콜을 잡아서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콜이 여기는 전혀 없고, 어, 이렇게 빨리 죽을지 몰랐어요, 사실. 뭐 이런 콜들은 있긴 있는데 굳이 이걸 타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직 여기 대리기사분들도 되게 많은, 많던데, 음, 버스 정류장 앉아서 대리기사분들 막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요즘은 한 시 넘으면 거의 콜이 없다고 그러시네요. 아, 동탄, 이동탄 가는 거 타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려고 했던 두 번째 계획은 그냥 생각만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마도 여기서 첫 차를 타고 갈 것 같네요. 아, 괜히 마지막 그거 세 번째 콜 괜히 잡았나 싶기도 하고, 아, 뭔가 지치네요. 어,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감염자라고 해야 되나요? 엄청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사실 오늘 나오면서 약간 좀 걱정이 됐었는데 그거 영향도 되게 큰 것 같아요. 갑자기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났으니까. 일단은 남광장에서 북광장 쪽으로 한번 가려고 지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음, 뭐 한 시간만 더 기다려보고 콜이 없으면 피씨방이라도 가서 시간 때워야겠네요. 계속해서 북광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오늘 집에서 콜을 잡다가 제휴콜이 얼마나 쓰레기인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캡처를 해놨거든요. 일단은 첫 번째로 어, 콜이, 그러니까 제가 집에서 떴던 콜이 이쪽 콜이었는데 이 가격 보이시면은 어, 제가 다시 집에서 카카오 대리를, 카카오, 어, 대리 실행해서 어, 거기까지 금액이 얼마인지 보려고 다시 눌러봤거든요. 이게 거의 차이가 나는 건 뭐 별로 차이 안 나는 건 사실 오천 원이고 뭐 그 이상 차이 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보통 뭐 인천 같은 경우에는 만 원 이상 후려치고 심하면 이만 원까지 후려치더라고요. 그거 보고 나니까 제휴콜은 진짜 더 타기 싫어서 오늘도 사실은 제휴콜 탔으면 사실 좀 더 빨리 나갈 수 있었는데 아, 그냥 잡고 싶지 않아서 열 시 넘어서 초콜을 탔지만 결국엔 아, 여기서 이렇게 끝날 것 같네요. 아, 이제 프로 단독 배정도 얼마 안 남았고요. 아, 그래도 뭐 그냥 이왕 나왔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랍니다. 계속해서 북광장 가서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북광장에 도착했고요. 프로 단독 배정권은 이제 끝났네요. 지금 시각은 한 시 삼십칠 분이고요. 오산 가는 콜이 한 이 분 전에 떴었는데 누르니까 바로 배정이 되더라고요. 다른 분한테. 아, 그냥 여기서 첫 차를 타야 될 것 같아요. 강남까지 가서 지금 하는 것도 지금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드네요, 오늘은. 아, 근데 너무 밤을 새서 대리를 하면, 아, 그래도 진짜 뭐 십만 원은 벌어야 되는데 진짜 콜이 없어요, 지금. 아, 단독 배정을 사용을 한번 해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일단은 한 시간만 더 여기서 한번 프로 단독 배정권을 사용해서 기다려보고, 안 된다면 피씨방 갔다가 집으로 가겠습니다. 첫차 타고 일단 사용. 다시 삼십 분 정도 흘렀고요. 아무리 봐도 콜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날씨도 되게 추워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씨방에 가볼까 합니다. 더 이상 콜 잡는 거는 힘들 것 같네요. 아까 그냥 강남역으로 갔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뭐 지금 리스트도 십 킬로미터로 설정해놨는데 뜨는 콜들이 거의 없어요. 뭐 지금 보이시는 이런 콜들만 나와 있고, 일단 너무 추워서 피씨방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좋은 콜이 있으면은 계속 잡겠지만 없으면 첫 차 타고 집에 가는 방향으로 잡으려 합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은 네 시 사십오 분이고요. 피씨방에서 한 두 시간 좀 넘게 있었던 것 같네요. 지금 첫 차 버스 타러 지금 걸어가고 있고요. 버스 정류장은 여기서 한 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라서 네 시 오십삼 분에 버스가 있다고 하는데 제 시간이 올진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거 타고 이제 복귀해야죠. 뭐 피씨방에서 중간중간에 콜 잡으려고 했는데 뭐 콜도 거의 없었고 간간히 뜨는 콜들도 제가 잡으려고 하면 그냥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아, 진짜 힘드네요. 일단 버스를 타러 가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탔던 버스에서 내리고 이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지하차도로 이용하네요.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사십삼 분이고요. 어, 버스 타고 오면서 뭐 콜이 있나 봤는데 뭐 하나 두 개 정도 뜨더라고요. 다 동탄 가는 거 떴었고요. 솔직히 말해서 갈 만한 콜은 없었습니다. 아, 오늘 좀 느낀 게 카카오 이제 진짜 원플로는 지금 코로나 그 환자들도 되게 많이 늘어났고 또 오늘은 또 얼마나 늘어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새벽 열한 시? 한 시가 넘어가는 상, 상황에서는 정말 콜 잡기가 진짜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제 생각이지만 보통 제가 동탄에서 그렇게 북광장에서 많이 대기한 적 되게 많, 많았었는데 이 정도까지 콜이 없, 없는 날은 거의 없었거든요, 사실. 제가 못 잡아도 간간히 이렇게 콜이 괜찮은 콜들이 괜-, 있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코로나 영향이 되게 큰 것 같아요. 하... 진짜 새 콜 타고 집에 갈 때마다 되게 자괴감이 막 밀려오는데, 하, 뭐 그래도 어쩌겠어요 진짜. 뭐 그나마 그냥 위안 삼는 거라면 금액들이 뭐 이만 원 이상이었으니까 다들 뭐 그걸 위안 삼긴 하는데, 하, 그래도 좀 이렇게 복귀하는 날은 좀 멘붕이 옵니다. 아무튼 오늘 총 <laughs> 세 콜 탔고요. 총 금액은 팔만 천 원이었습니다. 이제 거기에 이십 퍼센트 떼고 뭐 피씨방에서 좀 오래 있어서 오늘은 한 사천 원 정도 썼고요. 버스비는 어, 사천사백오십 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실질적으로 돌아온 돈은 얼마 없어요, 사실. 오만 육천 원 좀 넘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밤새우고, 아, 너무 바보 같아요, 진짜. 앞으로는 웬만하면 시작을 좀 빨리 해서 집에 가는 방향으로 당분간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금요일, 토요일이 아닌 이상 당분간 새벽 한 시 넘으면은 콜이 없을 것 같고요. 음, 당분간은 저도 어떻게든 집에 들어가는, 뭐 돈보다는 집에 <laughs> 들어가서 쉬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아, 그리고 버스 제가 탔던 차가 첫 차인데, 첫 차인데 불구하고도 되게 사람이 많더라고요. 진짜 부지런히 사는 사람도 많고 대리하는 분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자꾸 이런 평택 가는 콜 가는 말도 안 되는 금액 아닌가요, 이거? 이런 게 보이네요. 아무튼 하... 일단은 당분간은 대리하는 방향이 좀 <laughs> 집에 가는 걸로 목표로 잡고, 목표 금액보다는 음, 그렇게 타려고 합니다. 이제 거의 다 집에 왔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 내일은 비 온다고 했으니까 내일은 좀 쉬는 방향으로 하고요. 음, 그래도 나름 열심히 촬영했으니까 영상 보시고 좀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